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overblow, exaggerate. 그냥 동사 원형을 말씀드렸습니다. Overblown, exaggerated 이런 식으로 PP 형태를 다룰 텐데요. 과장하다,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번역됩니다. 그런데 영어적 느낌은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그 차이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먼저 overblown. 이것은 blow, 바람을 훅 부는 건데 과도하게 바람을 분다, 이런 느낌을 전달하는데요. 실제보다 더 크고 더 중요하고 더 인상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헌데 너무 지나치게 과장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되고요. 우려를 하게 되는 거죠. 또 어떤 적정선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확 넘어버리는 거죠. 불필요하고요. 인위적으로 과장하는 거죠. 자연스럽지 못한 부자연스러운 과장이 되고요. 그 결과로 신뢰가 손상되게 됩니다. 신뢰가 사라지는 거죠. 그럼 exaggerate는요? 실제보다 더 크고 더 중요하고 더 좋아 보이고 혹은 더 나빠 보이게 한다. 이러한 내용이 전달됩니다. 이 경우는 방금 나눴던 overblown이랑 비슷하게 쓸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냥 살을 붙이는 개념입니다. 신뢰도 손실 이런 것과는 좀 무관할 수 있는데요. 물론 관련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진실, 크기, 중요성, 정도를 너무 과장해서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머릿속에 남습니다. 그리고 들어보면 웃긴 느낌이 들어가게 되죠. 실제보다 더 인상적인 그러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따라서 overblown보단 느낌이 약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그냥 살을 붙이는 개념이고요. 중립적 느낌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느낌이 다르잖아요. 따라서 섞어 써도 되지만 이러한 느낌을 그대로 갖고 영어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제대로 된 영어 아닌가 확신 가져보면서요. 예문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was the most overblown candidate in my life. 그는 내 삶에서 가장 뻥튀기 된 후보자였다. 정치 후보자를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정치 후보생으로 들어섰는데 하는 말마다 다 거짓이고 자신이 우주에 나갔다 왔느니 자신은 슈퍼맨처럼 하늘을 날아다닌다느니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펼치면서 자신을 드러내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놈 믿지 못하겠네. 아, 저놈 뭐야. 이렇게 된다는 느낌이 전달되죠. 내 삶에서 가장 뻥튀기 된 후보자였다. Those fears may be overblown. 그 두려움들은 과장된 것일 수 있겠다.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이죠. 사실 유튜브를 전 한 지 좀 됐는데 처음에 할 때는 어떻게 할지도 몰랐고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혹시 제가 말 실수하지 않을까, 또는 말 실수하더라도 그것을 편집해서 잡아내지 못할까봐 너무 과장된 두려움을 갖게 됐죠. 그럴 때 쓸 수가 있습니다. 지나치다란 느낌이죠. 물론 지금도 그 두려움은 있지만 그래도 많이 줄어들었죠.
These concerns were overblown. 이 우려들이 과장되었다. 무엇에 대한 우려, 무엇을 놓고서 우려한다 할 때는 concerns about 혹은 concerns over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뭐가 나오겠죠? 그것에 대한 두려움. 그런데 그런 두려움이 어떤 것에 관한 것이 없다라면 그냥 concerns만 쓰면 되고요. 이러한 우려들이 과장되었다, 지나치다, 너무나 뻥튀기 되었다 이렇게 안 좋은 느낌으로 전달되는 거죠. He made an exaggerated sound of surprise. 그는 놀람에 과장된 소리를 만들었다. 직역이죠. 과장된 소리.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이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그러면 우와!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놀랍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그럴 때 그 놀라움을 나타내는 목소리를 듣고서 와, 쟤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쟤 왜 저렇게 삐딱? 그렇게 바라보실 분은 많지 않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놀라움이 있는데 그 과장된 소리를 내었다. 살을 붙였다. 그냥 그렇게 이해되고요. Make a sound 이렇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His face is full of exaggerated concern. 그의 얼굴은 뭐로 가득하다 이거죠. 과장된 우려로. 이럴 때 우려를 overblown에도 썼지만 여기서는 뭡니까? 그냥 우려가 있는데 그 우려가 조금 더 강조돼서 그의 얼굴에 드러나는 거죠. 과장돼서 드러나게 되는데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러 가지 내용이 가능하겠죠. 얼굴에 과장된 어떤 우려의 표정이 가득했다. He made an exaggerated bow before the president. 그는 대통령 전에, 대통령 전에? 이때 before라는 것은 그 앞에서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before를 전에, 앞에, 그래서 in front of와 비교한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대통령 앞에서 과장된 인사를 했다.
Bow라는 게.
목을 숙이는 목례잖아요. 원래 서양인들은 목례 안 하잖아요. 그냥 악수하고 똑바로 서서 인사하는데 그 앞에서 과장된 허리를 숙이고 목을 깊숙이 숙이는 그러한 과장된 목례를 했다, 인사를 했다 이렇게 되죠. 대통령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느낌이고요. 그럴 때 그것을 보고서 저놈 싸가지 없어. 쟤 좀 처리해. 이렇게 반응하는 대통령이 있다. 조금 무리가 되겠죠. 껄껄껄 웃고 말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overblown 그리고 exaggerated 과장하다라는 표현의 PP인데요. 그냥 동사로서도 역시 동일한 느낌 전달됩니다. 이러한 내용의 차이를 나누어 보셨고요. 반복 꼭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narrowly ing, manage to 동사 원형, 국어로 번역할 때 상당히 유사하게 번역이 되는데요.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